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달래볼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살고 살아 바보의 마음 왜 이렇게 슬픔에 빠지고 있을까. 하나의 사랑, 그 사랑을 찾아 살아야지. 살고 살아 살아가기에 너를 위로하면서 세상을 살아가잖아. 너만 홀로 나만 홀로 이 세상을 즐길 순 없잖아. 함께 살아 살아가기에 이 세상 삶이라는 게 우리의 만남 만남 속에서 사랑을 느껴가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그 무엇이 더 필요하겠나. 나 홀로 너 홀로 잘 살고 잘 살아간들 인생에 무슨 낙이 그 무슨 낙이 너에게 찾아오겠나. 함께 살고 사랑을 느끼면서 그런 세상 살아가야지. 다시 모두 이 세상 살고 살아가며 뜨겁게 살아가야지.
사랑을 나눠가면서 인생의 즐거운 행복, 그런 행복을 찾아서 살아가기에 너무나 좋잖아. 오늘의 삶이 고달프고 힘들지라도 함께 살아 좋은 세상 만들어가며 살고 살아가야지. 우리의 마음 변하지 않나. 사랑하는 마음이 변할 수 있을까? 사랑하고 사랑하며 이 세상 살아가야지. 나의 마음 열어주고 받아주며 그렇게 살아가야지. 사랑 사랑 사랑을 하기에 나의 사랑 뜨겁게 달래면서 살아가는 이 세상 모두와 함께 즐거운 세상을 살아봐. 너와 나의 마음이 달라도 우리의 마음 바꾸고 바꿔가 살고 살아 살아가기에 이 세상 밖에는 좋은 사람 좋은 사람들 많고도 많잖아. 삶이라는 게, 그 삶이라는 게 그렇게 달라진다면 이 세상 살아가기가 너무나 불편하잖아.
오늘을 살아 내일이 오고 해가 뜨며 아침 햇살 맞아가며 세상 밖에 뛰어나가 살아가잖아. 어두운 밤이 찾아오면 마음을 달래가며 아픈 마음, 괴로운 마음, 그런 마음을 달래고 살잖아. 한 잔 술에 마음을 담아 나를 달래고 위로하잖아. 마시고 마셔 취해봐도 이 세상 좋은 것을 이 세상에 태어나서 소중한 거 사랑뿐이야. 그런 사랑하고 살아 사랑을 해봐. 사랑 없는 이 세상 너무나도 너무나도 슬퍼지잖아. 다시 못 올 이 세상, 한번 왔다 가는 세상, 돌아올 수 없는 세상 살고 있잖아. 열심히 살아가야지. 행복을 찾아 행복을 느끼며 사랑을 찾아 불타는 사랑하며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 살아가기에 우리의 마음 열리고 살아가잖아. 불편한 마음, 그런 마음, 그런 생각 지워가며 세상을 살아가.
달래고 달래는 마음, 너를 달래 나를 달래고 살아. 한 여자의 인생 또한 너무나 소중하잖아. 아픔도 슬픔도 너와 함께 나와 함께 달래가면서 이런 세상 살아가는 사람이 돼봐. 부끄럽지 않는 세상을 살아봐. 돌고 돌아 돌아가는 세상, 한 바퀴 돈들 두 바퀴 돌아가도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똑같은 걸 변하지 않잖아. 떠나버린 사람에게는 그냥 그렇게 떠나보내. 아픈 마음 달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마음을 치우고 살아봐. 한 번 가면 돌아오지 돌아오지 않는 사랑, 외로움 속에 살고 살아 살다 보면 아쉬움만 남고 남잖아. 지울 때 지우고 살아. 그렇게 살아 잘 사는 거야. 다시 만나 살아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나. 이 세상에 나가보면은 좋은 사람 많고도 많아. 너를 달래 만나고 만나 다시 한 번 더 그런 사랑을 느끼고 살아봐.